오늘은 구원의 영원한 보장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원의 영원한 보장. 지금 교회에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죽으면 하늘나라에 갈지 지옥에 갈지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특히 구원받았다는 사람들도 그 구원이 영원히 보장됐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째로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자기가 어떠한 노력과 수고를 해가지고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그 어떠한 행위로서 그 구원을 잃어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면 어떤 사람들은 예수도 믿고 무슨 행위를 해서 자기가 받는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죽을 때까지 구원을 받지 못하고 구원의 확신조차도 당연히 없겠죠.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구원받은 자라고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것은 우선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지 여러분이 교회 열심히 다니고 선행을 하고 종교 의식을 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여러분의 다른 행위로 인해서 그것을 잃어버릴 수가 없죠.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믿는 자에게 주신 거기 때문에 절대로 그 선물을 다시 뺏어가지 않죠. 사람들이 그 선물이라는 개념, 믿음으로만이 구원받는다는 것을 모르고 믿음 생활한다고 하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당연하죠. 여러분이 만약에 예수도 믿고 내가 열심히 교회 생활해서 구원받았습니다 하고 자랑하게 되죠. 구원받은 사람들이 행위로서 난 것이라면 자랑한다고. 그리스도의 심판 속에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주님께서 보혈을 흘려주셔서 그것만 믿었더니 이렇게 구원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죠. 왜? 자기가 한 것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열심히 교회에서 목사로서, 내가 장로로서, 내가 집사로서, 권사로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구원받았습니다. 자랑한다고. 10절에 보면 우리는 그분의 작품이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들을 위하여 창조되었느니라. 이 일들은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시어 우리로 그것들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신 것이라. 여러분 9절에 보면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들을 위해 창조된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행하는 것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떠한 선행을 하고 종교행위하고 이런 모든 것들, 교회 나오고 경배드리고 이런 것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선한 일을 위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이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그런 선한 일을 하고 종교 생활을 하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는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 5장에 구원의 보장에 대해서, 영원한 보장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요한일서 5장 11절에 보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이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생명은 영생이라 그랬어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그 생명이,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이 세 분의 인격체가 한 분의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영생을 하나님 아들 안에 뒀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받아들이면, 즉 영접하게 되면은 여러분 안에 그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영생을 소유하고 안 하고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내 안에 소유했느냐 안 했느냐가 문제지, 여러분들이 율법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고 율례를 지키고 그 다음에 선행을 하고 이런 여러분의 행위로서 여러분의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안식일교회, 여호와 증인, 몰몬교, 그 다음에 다른 기존교회에 있는 목사들이 여러분이 예수도 믿고 이런 행위들을 해야지 구원받는 것처럼 가르쳤으면 그건 모든 것이 비성경적이고 그것은 지옥으로 보내는 이단 교리인 것입니다. 그 다음 12절에 보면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즉 예수님이 있으면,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셨습니까? 즉 로마서 10장 9절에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했는데, 그 로마서 10장 9절을 믿고 예수님을 여러분 안에 모셨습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주님께 기도함으로써 예수님을 믿으셨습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주님을 영접하셨다면, 입으로 시인하셨다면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12절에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즉 영생이 있고, 그 11절에 영생이라 그랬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영생이 없는 것이에요. 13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런 것들을 쓰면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며 그랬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저는 영생을 소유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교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 줄 알아요? 그 사람들은 교만한 사람들, 즉 자기가 그만큼 의롭고 열심히 선행을 했고 교회 생활을 하고 종교 생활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영생을 가졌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때 여러분이 만약에 영생을 나는 가졌습니다 자신 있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은 여러분을 교만하게 볼 수밖에 없어요. 지가 얼마나 잘났다고, 지가 얼마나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지가 얼마나 선행을 한다고 자기가 확신을 가져, 영생을 가져. 그 사람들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왜? 성경에서 분명하게 주님께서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사람이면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기 13절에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런 것들을 쓰면, 이 요한일서 5장 13절 쓴 이유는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다. 즉 여러분이 구원받은 사람이 영생의 확신이 없으면, 영생을 가졌다는 걸 모르면 어떻게 죄인들에 가가지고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고 자신 있게 증거를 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생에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강대상에서 설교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밑에 있는 사람은 절대로 영생을 소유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려면 가장 먼저 믿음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 즉 어떠한 이상한 체험과 행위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만으로, 무엇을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믿었을 때 영생을 소유하는 거라 이게. 그러나 지금 기존교회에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다가 은사주의자들이 하는 그런 부흥회나 기도원에 가가지고 이상한 뜨거운 체험을 했다는 등, 이상한 기적적인 걸 봤다는 등 이런 체험을 함으로써 자기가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그런 식으로 이상한 체험으로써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믿고 예수님을 믿었다 그러면 지금 그것은 마귀가 여러분을 속인 것이고 마귀의 영이 여러분 안에 들어간 것이니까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 말씀 로마서 10장 9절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즉 로마서 10장 9절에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은 거듭난 것은 성경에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 말씀이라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거듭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성경에서 성령의 칼이라 그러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분을 구원해 주기 때문에 절대로 이상한 체험과 종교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수한 믿음으로써 은혜를 받아들인 사람은 절대로 영생의 보장, 구원의 영원한 보장에 대해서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는 그 로마서 10장 9절을 확실하게 믿고 아무 의심 없이 믿고 앞으로는 영생의 확신을 갖고 다른 사람들에게, 지옥으로 가는 죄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